4번 문제입니다. 나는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대요. 이게 그러면은 이 세 개의 표현형이 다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DF가 있고 완전 우성이다. 아, 상염색체가 있죠. 얘는 그리고 DF 이 순으로 열각 우성, 열각이 열성이래요. 그 다음에 P는 이런 애를 가지고 있고 Q는 이의 표현형이 다르다는 것을 보아서 이 둘 중 하나의 것인데, 얘를 보면은 small b small b를 P랑 Q 자식이 가질 확률이 존재하죠. 만약에 얘를 가진다면 large B large B large B small b 둘 중 하나밖에 안 되는데, 얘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은 얘를 가지고 있다는 거겠죠. 이렇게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순서대로 봅시다. 이 친구를 볼 텐데 <coughs> 이 조건에서 P와 표현형이 같은 확률, P는 지금 large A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표현형이 같으려면, 그 다음에 large B small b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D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돼야지 표현형이 같겠죠. 이제 16분의 3이라는 숫자가 가가 같은 확률, 나가 같은 확률, 다가 같은 확률을 곱한 거잖아요. 근데 나가 같은 확률이 보면은 2분의 1입니다. 두 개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바로 보면은 가 곱하기 다가 8분의 3, 가가 같은 확률이랑 다가 같은 확률이 8분의 3이다. 근데 이게 <coughs> 2분의 1 곱하기 4분의 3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얘를 쪼개서 보는 거죠. 가가 같은 확률이 만약 2분의 1이다. 또는 가가 같은 확률이 4분의 3이다. 가가 같은 확률이 2분의 1이려면은 Q는 어떤 거 가져야 될까요? P가 large small a를 가져왔는데 large A를 가져야 되니까 small a small a를 가져야겠죠. 그 다음에 DF를 가져왔는데 얘가 D를 중요한 2분의 1이죠. 얘가 4분의 3이니까 2분의 1에다가 4분의 1을 더해야 되는 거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아이는 DE나 DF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안 되면 되는 거니까요. 한 경우만. 얘는 가가 4분의 3이고 다가 4분의 2가 되는 2분의 1이 되는 거겠죠. 이 경우에 Q는 large small a를 가지고 2분의 1이니까 이거가 되겠죠. 이 세 개 D를 저쪽에서 2분의 1을 주고 우리가 D가 없으면 딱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Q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좁혀지는 거죠. 그 상태에서 마지막 조건을 봅시다. A가 유전자형이 이거인 친구랑 모두 같을 확률이 이거래요. 표현형이 모두 같을 확률이. 그러면 large A 가져야 되고 small b small b 가져야 되고 F 가지되 D는 없어야겠죠.
근데 이것도 똑같이 가나 다 곱한 확률인데 나는 2분의 1이겠죠. 똑같이 large B small b, Q가, 아니, P가 large B small b고 Q는 small b small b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가 곱하기 다가 이번에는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 16분의 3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또 봅시다. 가가 만약에 4분의 1일 경우와 가가 4분의 3일 경우. 근데 여기서 얘가 4분의 1이 되려면은 일단은 Q가 small a small a랑 large A small a 둘 중 하나인데 P가 얘여서 large A를 가질 확률이 4분의 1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부터 이미 2분의 1을 넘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가가 같은 확률이 4분의 3이고 다 같은 확률이 4분의 1이겠죠. 만약에 Q가 large A small a를 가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딱 4분의 3이 되겠네요. small a small a는 2분의 1이겠고요. Q는 지금 이런 상태죠. <coughs> 이 상태인데 F가 발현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D, E, F니까 D나 E가 섞이면 안 되고 무조건 F만 있어야 돼요. P에서도 F를 받아야 되고 Q에서도 F를 받아야 돼요. 얘는 2분의 1 확률이겠죠. 얘는 만약에 EF를 쓰는 경우에는 2분의 1, FF를 쓴 경우에는 1이 될 거예요. 두 개를 곱해보면은 EF를 받는 경우에 4분의 1, FF를 받는 경우에 2분의 1을 가지게 될 겁니다. 따라서 4분의 1이어야 되니까 Q는 EF를 가지고 있겠죠. Q는 유전자형이 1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A의 유전자형이 이거를 묻는 거죠. 근데 P가 이걸 했고, 그러면은 그거 봅시다. 얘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겠죠. small a 두 개. 얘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어차피 Q에서는 똑같이 small b를 하나씩 받을 거니까. 얘의 경우에는 D가 발현이 되는 거죠. 유전자형이 DF니까 D 하나 받고 F 하나 받아야죠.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해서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얘네를 다 곱해주면은 32분의 1이 나옵니다. 따라서 정답은 32분의 1이 되겠습니다.